자, 화면 왼쪽에 레전드 Q, 오른쪽에 킨들 DXG가 있습니다. 킨들 DXG는 9.7인치입니다. 화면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레전드 Q는 가로가 더 긴 와이드형입니다. 그래서 영화나 동영상을 볼 때 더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크기가 잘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옵티머스 뷰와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옵티머스 뷰가 크기가 5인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를 하면 크기가 크다는 것을 두 배가 넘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지금 소리를 줄여놔서 지금 소리를 줄여놔서 들리지는 않지만 이렇게 화면 가득 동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레전드 Q는 화면은 크지만 해상도가 낮습니다. 해상도가 1024에 600입니다. 그래서 이북 전용 기기로는 적합하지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신에 동영상을 재생하는 기기로는 적당할 것 같습니다.